현재 충남과 전라남도, 제주도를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는데요. 충남 일부와 전라도 일부, 제주도 산간에는 대설특보도 발효 중입니다. 오후 9시 현재 어리목 제주 산간에는 31.5cm의 눈이 내렸고 임실 20.5cm, 익산 19.5cm, 서산에는 12.5cm의 눈이 쌓였습니다. 내일 아침까지는 눈이 더 내리면서 쌓이겠습니다. 특히 전라북도 곳곳에는 내일 오전까지 3에서 8cm의 눈이 더 쌓일 것으로 보입니다. 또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지역에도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는데요. 각종 안전사고와 교통안전, 건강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기상속보였습니다.